경험만이 자산이다. 애드센스 팜을 운영하는 알파남입니다. 이제 다들 애드센스 승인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거절될 때 너무 많은 카더라들이 난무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정말 이제 끝판왕, 이제 더 안 물어봐도 될 만큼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애드센스 승인 거절의 대표적인 이유, 뭐 전문가 신청 검토 뭐 충족 못했다, 정책 위반 발견됐다, 사이트 다운됐다, 뭐 검토 횟수 요청 추가, 뭐 가치가 별로 없는 컨텐츠 해결 방법, 이런 것들이 가장 많죠. 우선은 제가 사진 한 장으로 간략하게 설명드립니다. 이렇게 준비 중이라고 나오면 상태면요, 1에서 2주 정도 걸려요. 2주 정도 지나도 거절이나 승인 메일이 안 오면 다시 신청하시고, 주의 필요라고 나오거나 검토 필요가 나올 수 있습니다. 우선은 검토 필요라는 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럼 검토 필요는 지금 신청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연결이 됐는지 다시 해서 준비 중으로 나오게 해야 되고요. 주의 필요라고 빨간색으로 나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글 한두 개 쓰고 재신청, 준비됨이라고 뜨면은 승인이 완료된 겁니다. 광고 세팅하시면 돼요. 거절 시에 여기에 가치 없는 컨텐츠다 뭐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면 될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ADS TXT 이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데 전혀 상관없습니다. 승인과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워드프레스는 해결이 가능한데 티스토리는 해결이 불가능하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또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다양한 팁들이 쏟아집니다. 저도 초보자 때 그거 보고 엄청 따라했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되면 그걸로 된 줄 알고 굉장히 착각하는 경우가 많죠. 뭐 게시글을 수정해라, 이미지 alt tag 넣어라, 수동으로 뭐 서치 콘솔 등록해라, 이런 여러 가지 카더라가 많죠. 근데 저는 이 모든 걸 직접 해본 결과 대부분 큰 의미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괜히 인터넷 글을 여러 개 보잖아요. 괜히 이상한 루틴만 늘어나고 막 수정하고 합니다. 저는 실제로 애드센스만 100회 이상 승인을 받았고요. 아직도 25년에도 승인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애드센스 팜이란 사이트도 애드센스 승인을 받았죠. 그래서 이 진짜 원리와 실전 대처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애드센스 승인이란 게 복불복이라는 걸 좀 알아셔야 됩니다. 승인 기준이 명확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조건, 같은 글, 같은 블로그라도 어떤 계정은 승인되고 어떤 계정은 거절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것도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래서 복불복이기 때문에 여러 개를 신청을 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원리로 승인 심사되나는 이제 자동화된 AI 심사, 사람이 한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많은 것들을 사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AI가 신청을 하면은 뭐 사이트 구조나 여러 가지를 보고 이제 승인을 하겠죠. 수동으로 검토한다는 카더라가 있지만 이런 것들은 일부 계정에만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동화 심사, 우리 여러분들이 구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하나하나 다 승인하기 어렵잖아요. 이 사이트 구조적으로 얘네가 어느 정도 봤을 때 괜찮다 싶으면 승인을 하겠죠. 그래서 이 흔한 조언 이런 것들 있죠. 뭐 게시물 수정해라, 뭐 AI로 글 쓰면 안 된다, alt tag 삽입해라, 전혀 의미 없고요. 게시물 수정 전혀 의미 없고요. 서치 콘솔 수동 등록 저는 수동으로 해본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수동으로 게시물 색인시키고 이런 거 없습니다. 차라리 이 시간에 새로운 글 한두 개 추가하고 재신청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이 승인 거절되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그냥 굳이 막 2, 4주 기다리고 신청해라 이런 글도 있더라고요. 그럴 필요 없이요. 거절되면 그냥 바로 글 한두 개 쓰고 재신청하시면 돼요. 재신청은 거절 후 바로 가능하며 실제로 저는 이렇게 다 승인을 받았고 이렇게 해서 승인 못 받은 게 없습니다. 제가 승인용 사이트도 공개했잖아요. 그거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 사이트 그렇게 승인 받은 거예요. 이 사이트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올려드린 승인용 비서를 통해서만 이렇게 글 하루에 제가 예약 발행해 놓으라고 했죠. 10개 이렇게 예약 발행해서 10월 31일에 신청을 한 거예요. 글이 어느 정도 쌓여서, 아, 이때 신청했겠네요. 네, 글이 쌓여서 신청했죠. 거절된 거예요. 그러면은 글 두세 개 정도 더 쓰고 신청한 거예요. 또 거절된 거예요. 글 한 개 쓰고 신청한 거예요. 그랬더니 승인이 됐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미지 같은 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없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꼭 정답을 정해주는 걸 좋아하시니까 그냥 한 개 넣어라 라고 제가 하는 거지, 저는 이미지 안 넣고 승인 받습니다. 텍스트로만 승인된 사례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결국 그러면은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복불복이니까 언제까지 기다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계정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 블로그를 동시에 키워서 신청하시고, 그러면서 승인용 글만 계속 내가 주구장창 기다릴 순 없잖아요. 내가 진짜로 이 돈을 벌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그걸 신청하는 거예요. 그것도 승인이 됩니다. 전 실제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첫 달에 300만 원, 두 번째 달에 500만 원, 세 번째 달에 1000만 원을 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승인용 글만 쓰면서 우리가 돈을 안 벌 수 없잖아요. 여러분 돈 벌려고 시작했는데 이걸 승인될 때까지 몇 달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이게 너무 승인이 안 되면은 크몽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한 30만 원이면 구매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승인도 직접 못 받는데 그 구매한다고 해서 절대 돈 못 버니까 이것부터 직접 해보시라는 저는 팩폭을 드립니다. 그리고 너무 안 돼요. 막 진짜 몇 달 동안 안 되는 게 있어요. 제가 하란 대로 했는데. 그럼 이게 옛날에는 중복 계정이라고 왔는데 이게 내가 중복 계정일 수도 있어요. 구글 계정을 제가 알려드린 다계정 방법으로 재신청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몇 달 동안 안 나면 차라리 저는 또 구매할 것 같습니다. 너무 이걸로 스트레스 받으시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인터넷에 안 나오는 현실적인 정말 경험에서 나오는, 인터넷이랑 제가 챗GPT한테 물어보니까 이상하게 알려주더라고요. 이 정석적으로 알려주더라고요. 그치만 이 경험에선 여러 가지 꼼수들이 존재하죠. 이런 글을 쓴 사람도 있어요. AI로 글을 썼더니 승인이 안 된다. 그러니까 다 개인 경험이니까 그렇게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주변에 이 승인 대행 업체 30만 원, 40만 원 받으면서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고, 최소 그럼 그분들은 1000개 이상 승인을 받았단 말이죠. 그분들 오피셜입니다. 저도 그렇고요. 지금 대부분 승인 대행업자들은요, 자동화 프로그램 돌려서 전부 AI로 승인받고 있습니다. 컨텐츠 출처가 아니라 컨텐츠 품질과 규정 준수 여부를 봅니다. AI든 사람이든 상관없이 잘 작성된 글이면 괜찮습니다.
승인 심사 며칠 걸리나요? 빠르면 몇 시간, 길면 한 달까지도 걸리죠. 보통 10일에서 15일 이내에 결과가 나오는데 계정 상태나 블로그 상황에 따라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한 15일이 지나도 메일이 안 온다면요. 이것도 제 카더라예요. 그냥 사이트 삭제하고 재신청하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너무 한 달 동안 안 오면 그렇게 하세요. 이것도 못 기다리는데 어떻게 저희가 돈을 벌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조회수랑 애드센스 승인이 연관이 있나? 조회수랑은 전혀 무관합니다. 조회수가 없어도 품질 있는 컨텐츠와 최소한의 구색 갖춰져 있으면 승인됩니다. 그리고 뭐 다음이나 네이버 최적화가 뭐 애드센스 승인에 영향이냐, 전혀 필요 없습니다. 조회수 0이어도 다음에 노출이 안 돼도 네이버에 노출이 안 돼도 승인이 됩니다. 이미지 없어도 승인 가능한가요? 저는 이미지 없이 승인 받습니다. 이미지 넣는 것도 귀찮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불안하시면 넣어라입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재신청하세요라는 메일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기다릴 필요 없어요. 사이트 삭제하는 거 있는데 그건 구글링하면 다 나오니까 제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승인 복불복이라는 게 진짠가요? 저는 계정만 해도 진짜 여러 개 있고 많이도 사봤고요. 여러 개 테스트도 전 직접 해보고요. 저는 이 인터넷에 있는 말들을 잘 믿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테스트한 걸 기반으로 알려드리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무조건 복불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저희 수강생분들도 정말 다양하게 많이 승인이 되고 있다. 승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승인 한두 번 누구나 겪는 일이고 빠르게 유연하면 승인을 더 빠르게 승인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승인에 대한 거는요, 여기 무료 전자책 1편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내려가시면은 뭐 저도 여러분들이 뭐 이런 그럴싸한 걸 원하시니까 거절 시 뭐 대처 방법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그럴싸하게 만들어 놨지만 사실 저는 뭐 이런 것까지 하지 않고 그냥 승인 받습니다. 중복 이슈는 이런 것들 보고 해결해야 돼요. 이 정말 예측 불가한 경우가 많아요. 이 여러 번에 걸쳐 재신청했는데 승인이 되거나 아무 조치 없었는데도 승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50번 넘게 거절됐다가 포기하고 난 후 승인이 된 사례도 있어요. 결국 시간이 해결해 주며 여러 차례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웹서퍼님이라는 분이 한 건데 이분도 총 거절 31회 하고 승인이 됐다. 워드프레스 상태, 글자 수 뭐 300자 미만, 카테고리도 32개나 있었고 뭐 여러가지 무한 제출 10월에만 7번 넣고 했는데 합격했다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경험이에요. 그리고 승인 받는 분들이 거절돼서 뭐 저런 행동을 해서 승인이 된 게 아니라 그냥 글 몇 개 써서 승인 될 때 돼서 승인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있잖아요. 그냥 수익형 글 계속 쓰잖아요. 그럼 그것도 승인이 되신다니까요. 이 결국 애드센스, 이 구글도 우리의 조회수를 통해서 자기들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트가 괜찮은 사이트다, 정말 사람들이 잘 들어와서 활동하는 사이트다라고 하면은 승인 금방 해줍니다. 저희 이 애드센스 팜은요, 몇 시간 만에 승인이 됐어요. 이거 원래 그냥 승인 그냥 해볼까 해서 이거 신청했는데 이런 사이트도 승인이 된다고요.
그냥 진짜 몇 시간 만에 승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제가 또 승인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죠. 이 제가 승인받은 계정에서 이 애드센스 팜을 삭제하고 다른 계정을 만들어서 저희 홈페이지를 신청했는데 이것도 이틀 만에 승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카더라들을 직접 테스트해보고 여러분들이 조금 빠르게 갈 수 있는 지름길을 알려드리니까 거절되시면 앞으로 그냥 제가 하란 대로 하시고 아닌 것 같으면 다른 방법들 참고해서 하시면 됩니다. 각자 경험이고요. 저는 5년 동안 어쨌든 이렇게 승인을 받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각자 경험만이 본인들의 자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이 정답일 수도 있고요. 제 경험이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돼서 조금 걱정을 덜어드리는 바람에서 이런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